어깨만 돌리니까 막 이렇게 돌리시는 분도 있어요. 어, 너무 과하게 돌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클럽과 몸의 타이밍도 안 맞고요. 후니골프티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몸통 회전량에 대해서, 백스윙 어깨 회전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골프 스윙이 이게 따지시면 돼요. 어, 골프 스윙이요. 너무 넘쳐도 좋지 않지만 부족한 것도 좋지 않아요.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어깨 회전을 많이 하는 게 좋긴 좋죠. 어, 근데 그걸 제가 회전을 이만큼 갔다가요, 이 클럽을 정확하게 끌고 들어와서 공을 때릴 수 있으면 괜찮아요. 한데 어깨만 돌리니까 막 이렇게 돌리시는 분도 있어요. 어, 너무 과하게 돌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클럽과 몸의 타이밍도 안 맞고요. 어깨만 뗐다 돌려놓으면 클럽이 이렇게 뒤에서 쳐져 들어오는 스윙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볼이 클럽 페이스 안쪽, 힐 쪽에 맞는 타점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냐면 이렇게 되죠. 어깨만 많이 돌리면 어, 이렇게 안쪽에 맞는 현상이 생겨요. 그리고 볼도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좌곡구의 볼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요, 어깨 회전량이 너무 부족하신 분들도 있어요. 너무 팔로만 번쩍 드시는 분들은 어깨 회전량이 부족하니까 당연히 아웃 인으로 볼이 깎여서 이렇게 슬라이스의 구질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깨 회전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그린 주변 벙커샷을 하듯이 밖으로 들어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깎아 때리는 스윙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분들은 벙커샷은 정말 잘해요. 아웃 인으로 깎아 치시는 분들은. 근데 반대로 회전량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세컨 샷이나 이 우드나 아이언 같은 거 가시면 생크도 많이 유발하고요. top ball도 많이 나타날 수 있어요. 뒷땅도 많이 날 수 있고요. 그거는 너무 불필요한 회전량을 많이 만들어내니까 측면에서도 보시면 너무 많은 회전을 하면 클럽이 이렇게 쳐져 내려오는 스윙이 되면서 타점을 맞추기가 매우 힘들어요. 이 회전량은 잘 생각하세요. 그냥 어드레스에서 제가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 안쪽에 딱 걸리게끔 체중 이동만 해주면 정확한 내 회전량이 나온 거예요. 제가 백스윙을 해봐도 지금 딱 가면 오른발 뒤꿈치 안쪽에 체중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궤적을 많이 돌리는 순간 바깥쪽으로 빠졌죠. 이걸 잘 느끼시면 돼요. 그리고 팔로만 드시는 분들은 체중 이동이 안 돼요. 어, 체중 이동이 안 되고 앞쪽에서 머물러서 급격하게 내려치는 스윙이 되시는 거니까 이거 몸으로 자꾸 느끼셔야 돼요. 맨날 거울 보고 영상 보고 누가 체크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백스윙 가시면 아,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 안쪽, 어, 이러면 내가 최대치의 회전량을 내가 만들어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어깨, 어깨 회전을, 어깨 회전을 많이 만들어내는 순간 체중이 지금 뒤꿈치에 왔다가 뒤꿈치 안쪽에 왔다가 바깥쪽으로 빠져요. 그럼 발도 이렇게 비틀어지죠? 그러면 너무 회전량이 많으신 거고, 백스윙 갔을 때 체중 이동이 지금 느낌이 없어요. 어. 안쪽에서 약간 느껴지고 왼쪽에 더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런 동작도 어, 이렇게 이제 체중 이동이 되는 느낌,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 안쪽에만 딱 걸리면 내가 그만큼 어깨 회전을 제대로 된 회전량을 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이 맨날 거울 보고 체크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공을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감각적인 요소를 자꾸 키우셔야 돼요. 아, 내가 백스윙 가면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 안쪽에 걸렸으니까 최대치에 내가 회전량을 만들어냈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볼을 좀 치시면 보다 효과적으로 나한테 맞는 어깨 회전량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